안녕하세요, 높은산입니다. 시월 이십사일 오늘 또 품종은 열 품종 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어, 또 나름대로 높은 산에서 또 열심히 또 사돌아 다니면서 또 난초를 조금 준비했습니다. 또 열, 어, 열, 열 품종을 또 성실하게 또 설명해 볼 테니까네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잘 살펴보시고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 높은 산에서 또 난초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할 테니까네 보시고 어, 눈에 쏙 들어오는 거 있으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열 품종 소개해 보겠습니다.
일 번, 어, 일 번은 천종입니다. 일 번 천종 전진전진 두 촉입니다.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. 어, 또 생강점 살아있는 것도 있고 생강점이 약간 끝이 까만 것도 있고, 어, 이 밑자리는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난초가 천종이 광이 나고 윤기가 이렇게 납니다. 또 천종은 또 우리 이창용 회장님께서 또 천종화로 또 다시 또 재명명하셨습니다. 어디도 천종은 예배도 되고 꽃도 되고 뭐 중투도화 중에서는 뭐 우리나라에서 지금 최고로 쳐주는 천종입니다. 천종 두 촉 깔끔하고 아주 깨끗하고 어, 실하게 배양된 어, 또 품종을 이렇게 두 촉짜리 전진 올려봅니다. 사이즈는 일 점 영에 폭이 일 점 일, 가격은 삼백만 원입니다. 또 삼백만 원에 또 건강한 천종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정말 핫하고 어, 멋진 그런 천종입니다. 우리 소장님께서 폭이 한 일 점 이까지 안 나오겠나 싶습니다. 네, 뭐, 일, 네, 요 앞에 작은 걸로 재었는데 폭이 아마 안 나와도 뒤쪽이 일 점 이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. 천종 두 촉입니다.
이 번,
감사합니다. 이 번 남산관입니다. 남산관, 어, 여기에 처마잎은 요, 요 편호봉식으로 잘 들어가지고 예쁘게 이렇게 나온 겁니다. 또 전진전진 두 촉입니다. 딱 시중자기는 정말 딱 멋진 그런 남산관입니다. 늘 인기 있고 꽃도 엄청 예쁘고 이것도 꽃하고 예배하고 두 개 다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. 남산관은 요즘 뭐 늘 인기 있고 가격이 꾸준하게 그냥, 어, 나가는 그런 남산관입니다. 남산관 뿌리도 깔끔하고 나름대로 깨끗합니다. 어, 요거는 안 팔리면은 제가 배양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갖고 왔는데 그래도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원캐 깨끗해 가지고 제가 구입했습니다. 남산관 두 촉, 사이즈는 십이에 영구, 가격은 백육십오만 원입니다. 백육십오만 원에 또 깔끔한 남산관 입양하셔가지고 멋진 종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삼 번,
삼 번은 사 개, 어, 두 촉입니다. 아, 세 촉입니다.
어, 요 뒤에 작년 촉에서 신화를 양방으로 이렇게 받았습니다. 신화를 양방으로 받아가 지금 이쪽 편에도 지금 신화가 자마가 움직이가 있고 이쪽 편에도 지금 신화가 움직이고 있습니다. 또 내년 되면은 이건 다 촉됩니다. 또 한 촉에 두 촉을 받다가 보니까 요 촉은 조금 왜소하고 요 촉은 나름 그래도 건강하게 나왔습니다. 무늬 소출도 아주 이렇게 예쁘게 잘 되고 있습니다. 내년에는 더욱 화려한 무늬를 어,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. 전체적인 뿌리 아주 좋습니다. 이것도 우리 또 소장관님께서 직접 배양하다는 거라 가지고 어, 안심하고 믿고 사셔도 됩니다. 아주 예쁜 실, 자, 사계 건강합니다. 난초가 곰팡이 기운 하나 없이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사계 세초, 요 맨 뒤쪽에는 요 좀 요 탄 잎이 탄 데도 있고 요 스크래치가 있습니다. 근데 전진은 깔끔합니다. 뭐 또 시종자기 때문에 또 전진이 양방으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저 뒤쪽은 나중에 노축되면은 이파리 뜯어버리면 됩니다. 깔끔하게 키우려면은. 자, 예쁜 사계 세촉 십사에 일 점 영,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. 또 백오십만 원에 아주 이쁜 사계 입양하셔가지고 멋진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 번은 웅비입니다. 웅비, 어, 세촉에 종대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요 웅비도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요 뒤쪽에는, 맨 뒤쪽에는 스크래치가 조금 이렇게 있지만은, 어, 나머지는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또 신화도 또 잘 이렇게 자랐습니다. 또 웅비는 또 작년 봄에 또 대통령상을 받았는, 어, 그런 난초입니다. 이 꽃이 아주 그냥 멋들어지게 멋지는 중투화 웅비, 어, 대통령상을, 어, 어, 대통령상 받기가 참 힘듭니다. 근데 이 품종에 대해서 대통령상을 하나 받았다는 것은 이 웅비의 영광입니다. 자, 웅비 세촉의 쫑대 하나, 사이즈는 이십에 일 점 영, 가격은 삼십삼만 원입니다. 또 삼십삼만 원에 또 웅비 입양하셔가지고 멋진 꽃 피워서 전시해 쓰시기 바랍니다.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 번은 문수봉입니다. 문수봉, 어, 또 오늘은 이렇게 털어 가지고 한번 촬영해 봅니다. 어, 여기에 너무 미꾸리 쳐 가지고 재단해 냈습니다. 이, 이 난초라는 게 적당한 위치에 신화가 붙어야 되는데 대기 미꾸리 치다가 보면은 재단해 가지고 새로 봤습니다. 이거 지금 상처도 지금 다 아물었습니다. 제가 코리스 소독 싹 하고 다 해놨는 겁니다. 자, 어제는 그냥 다 털지 않고 그냥 촬영했는데, 어, 가격도 측정을 잘못해 가지고 오늘 또 다시 재방으로 한번 해봅니다. 자, 문수봉 요 두 촉에 쫑대가 두 개, 뿌리 전체적으로 뭐 단단하게 좋습니다. 뿌리 단단하게 좋고 또 요 자마가 양쪽으로 자마가 다 있으니까 맨 밑에 있는 거는 너무 미꾸리 치면 재단해야 됩니다. 그러면 나이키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또 재단해 놔 가지고 또 상처도 다 아물었습니다.
자, 그 복륜복색 중에서는 그래도 문수봉이 최고의 지존 자리에 앉아 있는 어, 그런 난초입니다. 자, 두 촉에 쫑대 두 개. 촉 세 촉으로, 세 촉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문수봉 세 촉 십칠에 영팔, 가격은 사십만 원입니다. 어제 오십만 원 등재했는데 어, 제가 매입 가격을 착각하고 잘못 올려가지고 오늘 재방송으로 십만 원 하향해가지고 사십만 원에 등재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 육 번은 동강입니다. 동강, 어, 주금소심 동강, 뭐 전국대에서도 대상을 받고 각 지방에서는 대상을 또 맡아놓고 받는 주금소심입니다. 지금 이 작은 쫑대까지 다섯 촉입니다. 작은 쫑대까지 다섯 촉인데 꽃이 지금 사경이 달려 있습니다. 꽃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꽃 사경 달려 있으면 전시에 서는 데는 아주 무난하리라 생각됩니다. 작은 조금 왜소한데, 어, 꽃을 사경을 달았습니다. 그래도 여기 조금 요 상태에서 꽃 사경을 올려 가지고 어, 꽃이 피놓으면 참 예쁠 거, 예쁠 것 같습니다. 이게 틀지 않았습니다. 그냥 꽃이 달려 있어 가지고 안 틀고 이대로 촬영해 가지고 어, 요 자체적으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 동강 다섯 촉, 요 이십에 영구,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. 꽃이 사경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은 충분히 되리라 생각됩니다. 어, 이 꽃 피워 가지고 내년 봄에 팔면은 가격이 더 나갑니다. 아무래도 꽃이 사경이 있기 때문에 지금 또 저렴하게 올릴 적에 구입을 해놨다가 내년 봄에 전시에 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칠 번은 황화소심 황금소입니다. 황금소 세 촉에 또 쫑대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전체적인 뿌리 아주 좋습니다. 우리 또 소장님께서 또 이렇게 내어주신 어, 또 황금소입니다. 또 신화가 여기 또 전진전진 양방입니다. 양방이기 때문에 또 생산, 생산성은 있습니다. 뭐 조금 작은 사이즈지만은 그래도 황금소는 꽃이 황화 중에서는 아주 멋집니다. 이것도 전국대회 대상을 받은 이력이 있습니다. 자, 황화소심 황금소 세촉에 쫑대 하나, 사이즈는 이십에 영칠오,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. 또 이십만 원에 또 황금소 입양하셔가지고 또 멋진 꽃 한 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팔 번은 황화소심 관음입니다. 어, 관음도 작년에 어, 저 경주 쪽에서 어, 대상을 받은 그런 품종입니다. 요 촉수는 요 세 촉입니다. 뭐 짜들실이 광, 저 관음에 대해서 설명을 잘 안 해도 우리 구독자님 이제 관음에 대해서 잘 아시리라 생각됩니다. 또 분산에서 관음도 많이 팔고 황금소도 많이 판매를 했습니다. 자, 황금, 황화소심 관음, 요 뒤에 뭐 노, 좀 노촉이지만은 그래도 촉수로는 세 촉입니다. 촉수에 큰 관계없이 어, 난초의 품질에 따라 건강 상태에 따라 가격을 책정하니까 촉수에 대한 개념은 크게 버리십시오. 자,
황화소심 관음 세촉 십칠에 영칠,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. 또 십이만 원에 또 관음 입양하셔가지고 멋진 꽃 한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 번은 채운입니다. 채운이 이 세 가부입니다. 이 세 가부인데 이 세 가부를 다 사게 되면은 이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어, 털다가 보니까 세 가부가 나왔어요. 합식을 심어 가지고 해놨나 봐요. 어, 세 가부를 다 하면은 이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근데 따로따로 하면은, 자, 요거는 두 촉에 이파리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뿌리 상태 이렇습니다. 채운 요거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요래가 요거는 팔만 원. 자, 요것도 요 주금소심 채운 요 꽃이 정말 앙증맞고 예쁜 그런 주금소심입니다. 자, 요거 팔만 원. 자, 그 다음에 요것도 두 촉에 또 쫑대 하나 있습니다. 요것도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요것도 팔만 원. 요거는 조금 왜소해 가지고 요거는 칠만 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팔만 원, 팔만 원, 칠만 원. 요것도 두 촉에 쫑대 이파리 두 개. 뿌리는 다 건강하고 좋습니다. 세트로 하면은 이십이만 원 되겠습니다. 주금소심. 십 번, 십 번은 번개입니다.
감사합니다.
번개. 어, 번개 중투로 터지면은 정말 이쁩니다. 근데 무지에서, 어, 호로 나와가지고 중투로 많이 터집니다. 이거는 계속 중투로 터졌는 것들은 전부 다 무지에서 출발했습니다. 옛날에 어떻게 소장관님께서 번개 무지를, 어, 입양해 가지고 이렇게 틔우다가 보이 중투로 막 터져 가지고 호도 막 나오고 그랬습니다. 아주 무지에서 시로로 나왔다가 중투로 뻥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것도 털어보니까는 세 가부가 이렇게 되네요. 근데 뭐 요 세 가부를 다 뭐 다 사면 좀 부담이 가니까네 한 가부씩 이렇게 털어봤습니다. 자, 요 번개 뿌리 나름 괜찮습니다. 촉수는 두 촉. 요 사이즈는 십이에 영구 정도 됩니다. 십이에 영구. 요거는 삼십팔만 원입니다. 요것도 일 번 삼십팔만 원. 이 번, 이 번은 뒷대가 크고 신화가 적습니다. 일 번하고 반대입니다. 뿌리 상태 이렇습니다. 요것도 삼십팔만 원입니다. 번개. 또 좀 작은 사이즈. 요거는 신화가 좀 작습니다. 신화가 좀 적은데 뿌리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. 요거는 사이즈가 십이에 요건 한 영팔 정도 나오네요. 요거는 삼십만 원입니다. 자, 일 번 이십팔만 원, 이 번 이십팔만 원, 삼 번 삼십만 원. 아, 삼십만 원입니다.
이십팔만 원, 삼십팔만 원입니다. 일 번 삼십팔만 원, 이 번 삼십팔만 원, 삼 번 삼십만 원. 요래 가지고 세 개를 동시에 한번 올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
늘.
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나름 높은 산에서 열 분을 또 설명해 보았습니다. 품종은 열 분이고 뭐 가지수는 많습니다. 또 한 분 한 분 잘 살펴보시고 꼭 필요한 거 있으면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